잠만보 영상. 안녕하세요. 잠만보예요. 아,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 아이고. 안녕하세요. 잠만보입니다. 뭐 실제 잠만보는 이렇지 않겠지만 잠만보랍니다. 제 짝꿍 슬라임이에요. 잠만보는 이 슬라임을 좋아한답니다. 오호호. 지난 영상에도 나왔죠. 호호호. 이렇게 만나면 얼마나 멋진지 몰라요. 근데 얘는 주사 맞는 거와 똑같답니다. 아, 이걸 보고 좋아요가 많아진다면 뭐 저는 좋겠죠. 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을지 모르겠지만 허허허. 저는 산타 할아버지가 아닙니다요. 아이고. 그래서 어쨌든 너구렁이 좀 구독 좀 해주세요. 좋아요도요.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. 만약 이 영상을 볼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삼, 삼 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뭔가 좀 섭섭하지 않냐? 아, 요즘 포켓몬빵이 유행이라는데 엄청나게 구하기 힘들대. 음, 근데 미래에는 뭐가 유명할까? 근데 미래가 이럴 거란 생각도 못했다. 이제부터 사투리 주의하실. 하하허. 에이, 그런데 뭐 할 게 없다. 섭섭하대. 뭐 재밌는 일 없을까? 뭐라고? 뭐라고 했나? 아, 다시 그냥 우리나라에 쓸게요. 아니, 그래서 섭섭하다고. 섭섭. 섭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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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, 섭섭, 섭섭, 섭섭. 별로 안 남았다. 자, 이제 나는 슬라임하고 놀아야겠다냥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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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임 대장. 슬라임 대장. 뭐, 그럼 난 가봐야겠지? 그럼 안녕. 어머나, 삼 분 삼 초, 아, 사 초.